자, 이제 <clears throat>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청주로 관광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주가 상당히 가까워요, 대전에서. 우리가 모르는 게 있는데 대전, 청주, 세종은 하나의 섹터다. 그렇기 때문에 금방 간다는 거죠. 대전, 청주, 세종은 다 하나의 섹터고, 오늘은 청주의 도서관 문제를 해결하러 갑니다. 예. 제가 청주의 도서관에서 책을 대출했다가 그 책이 대부분 책을 담은 가방에 생수가 터져서 책들이 쭈글쭈글하게 일부가 젖게 됩니다. 그래서 그 책을 반납을 하고 새로운 책이 쭈글쭈글해서 책이 파손이 됐으므로 새로운 책을 얘기를 했더니 새로운 책을 사다 달라. 그래서 지금 새 책을 사갖고 세 권인데 두 권을 샀고 한 권은 청주의 서점에서 재고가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해서 그 재고 확인된 책을 사서 도서관에 제출을 하고 쭈글쭈글한 책을 받아오려고 합니다. 예. 도서관을 좋아하기 때문에 당연히 제가 잘못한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대가를 치러야겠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대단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제 반곡동에서 출발을 해서 지금 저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청주로 가는 길이 있죠? 예, 석곡으로 들어가는 길을 가면서 그 중간에서 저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빠져야 되나? 청남대? 청남대 쪽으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타겟 목표지는 청남대입니다. 그래서 청남대는 승용차 예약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못 들어가고 바로 청남대로 들어가진 않고요. 청남대를 바로 예약을 안 했으니까 못 가고 차는 주차를 하고 버스를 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청주시 도서관 대출증이 여기 이렇게 있네요. 청주시 도서관 대출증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오늘은 청주시에 가서 도서를 대출하고 청주시의 흐름, 도서 대출의 흐름을 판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마트폰 거치대가 다 떨어져 가지고 너덜너덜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좀 마스크로 좀 둘러 싸놨어요. 이렇게 마스크로 이렇게 싸놨어요. 안 빠지게. 그랬더니 의외로 괜찮네. 그러니까 주변의 기물들을 필요할 때 즉시 즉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인생이 세련되고 우아하지 않죠. 구질구질하고 답답한 인생이기에 더욱더 이런 자세를 가져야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직진을 하느냐 아니면 우회해서 부강 쪽으로 가느냐를 갖고 지금 잠깐 고민을 하고 있는데 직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부강 쪽 길은 요철이 너무 많아서 운전하기 힘들어요. 그렇습니다. 기름은 지금 중간 정도 남아 있는 상태고, 날씨는 오늘 내일 비가 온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비는 오지 않고 날씨는 흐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날씨가 덥지도 않고 돌아다니기 딱 좋은 날씨죠. 지금 뭐 옷을 여러 개 껴입었기 때문에 굳이 뭐 저걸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히터를 틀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제 차의 주행 거리는 25만 88km입니다. 이 차는 2001년식 리오 1.5 EL 엘레강스 럭셔리 SOHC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차의 특징은 수동 모델입니다. 수동 모델이고, 그러니까 매뉴얼 스틱으로 운전하는 거죠. 수동 매뉴얼 이고, 제가 66,000 정도에 받아와서요. 2012년도에, 지금 아닌가? 2013년에 받아왔나 보다. 3년 초에. 그래서 지금 10년을 넘게 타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래서 이 차가 상당히 오래된 차인데, 지금 이 차를 원래는 폐차를 하고 다른 차를 사야 되는데, 이 차가 내구연한이 조금 지나긴 했거든요. 근데 이 차를 바꾸지 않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 차 스틱이 잔고장이 별로 없고, 그래서 고장이 안 나요. 고장이 안 난 차를, 멀쩡한 차를 굳이 바꿀 필요가 있느냐 하는 그런 거고, 두 번째는 이게 더 큰데 사실은 요즘에 수동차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마음에 드는 수동차가 없어요. 그래서 나올 때까지 계속 찾아는 보고 있어요. 정말 괜찮으면 이 차가 있는 걸 떠나서 살려고 그래요. 예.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요즘에 돈 들어갈 때가 많아서 돈을 좀 아껴야 됩니다. 예, 그런 이유가 있고, 그리고 <coughs> 네 번째 이유는 이 차가 약간 올드틱하다. 올드틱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오래된 차를 넘어서 이제 antique car라고 해야 되나? Old car? Old luxury car 형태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차의 단점이 뭐냐면, 엔진 오일이 좀 계속 먹는 현상이 좀 있어요. 엔진 오일을 4리터짜리를 사서 항상 뒤에 싣고 다닙니다. 그래서 찍어보고 엔진 오일이 <clears throat> 넘치지 부족하다 싶으면 엔진 오일을 보충해 주는 그런 거죠. 마치 그 50cc 스쿠터처럼 엔진 오일이 타서 없어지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부식이 좀 심해요. 부식. 그러니까 차에 부식이 들어갔는데 지금 뭐 중요한 프레임 쪽에 부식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는 그냥 타고 다니는데, 이 겉에가 이제 밑에가 이 쇼바가 아니라 그 펜더 밑에 부분 이런 데가 좀 썩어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보기가 싫어요. 사실 보기가 싫어서 이게 좀 차를 어디다 하면 좀 망신스럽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 뭐 아는 지인들 만나는 데는 이 차를 제가 뭐 이런 이 차를 끌고 다니는 거 아는 사람한테는 상관없는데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차를 멀리 세워놓고 걸어서 갑니다. 네. 제가 이 차를 타고 왔다는 거를 굳이 밝혀서 오해를 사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왜 그러냐면 저는 오래된 차를 타는 걸 부끄럽게 생각하거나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데, 차로 사람을 판단하는 사람이 대한민국은 대부분이다 이거죠. 뭐 이렇게 얘기하는 저도 차를 보고 사람을 판단하는 경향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이 이제 카푸어가 아닌 이상 혐오스럽게 보진 않지만, 야, 좋은 차 타고 다니네 하는 이렇게 약간의 그 선망 어린 속물적인 근성이 저한테도 나도 모르게 있단 말이죠. 예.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제 좋은 차를 이렇게 탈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타고 돌아다니게 되면 차 타고 내릴 때도 약간의 이제 자부심이 생기는 그런 에고이즘이란 게 저한테도 있죠. 예. 그러니까 나 역시 거기서 벗어날 수 없는데 내가 하지 못하는 일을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강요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부끄러운 그 모습이 있어서 가급적 지난번에도 강연을 갈 때 강연장까지 차를 끌고 가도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고 강연장에서 저기 멀리 떨어진 곳에 차를 대고, 그리고 이제 그 차를 끌고 그 차를 세워두고 한참을 걸어서 와서 강연장에 도착해서 내 차라는 색깔을 빼려고 노력을 했다. 그리고 만약에 내 차라는 색깔을 빼려고 안 했어도 내 차라는 색깔을 빼려고 안 했어도 만약에 내가 이렇게 차를 멀리다 주차를 하는데 누가 와서 그거가 네 차냐 하고 이렇게, 아니면 그런 얘기를 안 하더라도 이렇게 보고 깜짝 놀라는 그런 상상을 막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무슨 오래된 차에 대한 이렇게 트라우마가 조금 있는 거예요. 뭐 이런 얘기를 하는 나 자체가 부끄럽습니다. 약간 속물적이고. 하지만 세상을 나 혼자 사는 게 아니기에 이 또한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죠, 사실은.
지금 여기가 이제 세종시에서 청주로 넘어가는 길목입니다. 예. 여기서 내가 청남대를 가야 되는데 청남대를 갔다 오다가 들려야 되겠다. 지금 들리면 너무 동선이 꼬인다. 그래, 청주시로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그냥. 지금 속도가 97km니까 원래 속도는 90km 정도 되네. 이게 지금 속도를 조금 오버한 거예요. 그래서 속도를 좀 낮출 필요가 있겠네. 낮추기 싫어도 앞에 차가 안 가니 낮춰지겠네, 자동으로. 라이트는 지금 켜놓은 상태입니다. 라이트를, 날씨가 흐려서 라이트를 켜놓은 상태로 주행을 하려고 합니다. 북유럽 국가들은 낮에도 라이트를 켜더라고요. 북유럽을 2016년에 갔다 왔는데 노르웨이랑 스웨덴이랑 핀란드랑 뭐 에스토니아 4개국을 갔다 왔습니다. 12박 13일로. 근데 그 얘네들은 라이트를 켜더라고요. 그게 안전에 많이 도움을 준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거 LED 담화도 아니고 전구인데 그냥 10,000원짜리 전구인데 원가는 뭐 한 2,000원 하겠죠. 그 가는데 10,000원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자, 이제 이쪽에서 길이 녹색 길과 분홍색 길로 갈라지는데, 이쪽에서 한 길은 청주로 가는 길이고 한 길은 남청주 IC, 옛날 청원 IC로 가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청주와 대전 중간으로 가는 길이라고 하죠. 저는 좀 속도를 내서 이 차를 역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차가 속도가 너무 늦네. 좀 밟아줘야지 이런데. 너 운전 그딴 식으로밖에 못하겠어? 형편없는 자식이구만. 아반떼네. 아반떼, 삼각대 아반떼네요. 삼각대. 자, 이제 탄력을 좀 붙어서 차가 좀 나가네요. 예. 이게 그냥 운전할 때랑 이어폰을 꼽아놓고 운전할 때랑 속도가 좀 달라요. 속도감이. 이어폰 꼽아놓을 때는 이쪽에 정신이 팔려서 차를 막 밟고 있는지를 못 느껴요. 근데 이제 운전을 그냥 이어폰을 뽑고 운전할 때는 이 엑셀과 이 엔진의 소음이 다 전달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어느 정도 통제를 할 수밖에 없다. 예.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이제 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속도가 이제 부드럽게 올라가고 있어요. 자, 이거는 뭐야? 가스차야? 자, 가겠습니다. 쭉 직진하면 이제 청주가 나오죠. 남이?
지금 주행 그 컨디션은 상당히 좋은 상황이고요. 아주 부드럽게 운전이 되고 있어요. 자, 지금 속도는 120km입니다. 자, DHL 탁송 차가 전기차이네요. 전기차. 요즘에는 저렇게 택배도 전기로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자, 충청북도 청주시로 진입합니다. 청주시에 들어왔어요. 자, 저 KTX가 앞으로 지나가는 게 보이네요. 이런 건 아주 행운이죠. 이 노선이 지금 경부선이겠죠? 경부선이겠지. 그렇지. 호남선은 이미 지나왔지. 경부선입니다, 이거는. 자, 내 옆으로 지금 엄청난 속도로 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 차는 완전히 과속이야. 내 차는 뭐 이 정도면 과속이라고 볼 수 없는데 10km 오버니까 아마 안 걸릴 거라고. 저 차는 진짜 과속이네. 형편없는 자식이구만. 유튜브에다 내가 올릴 건데 저런 식으로 과속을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이 차도 마찬가지. 이것도 과속 딱지 끊어야 돼. 너무 빨라. 자, 앞에 지금 크레인이 두 대가 보이는데, 타워 크레인이 여기다 뭘 짓는 거죠? 지금 뭘 짓는 거지? 공장을 짓나? 자, 그런 것 같네요. 공장을 짓는 것 같습니다. 아닌가? 공장에 있는 물건들을 옮기려고 쓰는 건가? 상시로 설치돼서. 그건 알 수 없습니다. 자, 이제 세종에서 청주로 절반 이상 넘어왔어요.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청주 안으로 이제 석곡 IC로 진입합니다. 예. 여기서는 오늘은 좀 알라딘 도서관을 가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직진을 할 예정입니다. 무조건 직진입니다. 가서 직업으로서의 소설가라는 책을 구매를 하고 내수로 넘어갈 것입니다. 자, 이제 청주 거의 넘어왔네요. 예. 청주를 정말 오래간만에 오네. 그동안 계속 공주로만 2주 연속으로 갔었죠. 청주를 오래간만에 왔어요.
오늘은 특별히 뭐 밀린 것도 없고, 그래서 회사 업무도 지금 당장 할 건 다 해놔가지고 급한 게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너그럽게 관광을 하고, 오늘 17시에 대전에 있는 저기 예술의 전당에서 저 오케스트라 공연이 있습니다. 바보 음악회라고. 그거를 이제 예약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2만원짜리 좌석 있고 만원짜리 좌석이 있는데 만원짜리로 예약을 했습니다. 그 예술의 전당 보면, 가보면 대전 예술의 전당은 아트홀이 있고 큰 홀이 아트홀이고 작은 홀이 앙상블홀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앙상블홀 공연을 좋아하긴 하는데 아트홀에서 오케스트라 주로 해요. 그래서 규모가 있기 때문에 아트홀로 가서 보기로 했습니다. 네. 자, 지금 청주 다 넘었어요. 저 앞에 청주가 보이는데 청주 다 넘어왔고 지금 날씨가 좋아요. 네. 흐리기 때문에 운전하기 좋습니다. 저 앞에 카메라 80km 카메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속도를 좀 줄여줘야 돼요. 지금 뭐 80km도 안 되는데 그래도 이제 안전하게 가자 이거죠. 지금 보면 과속 단속 장비 80km 들어옵니다. 네. 자, 이제 청주 끄트머리로 이제 inbound를 한 거죠. 시내 inbound. 여기 오면 항상 칸투칸이 생각나는데 칸투칸 매장이 여기 있다 없어졌어요. 대전 유성점도 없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칸투칸 매장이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 저 부산에 본점도 있어가지고 그때 한번 갔었죠. 샌들 때문에. 샌들 그 고리 빠져가지고 아유, 거기까지 몇 번 갔다 왔습니다. 저기 이제 아이파크 아파트도 보이고요. 여기가 이제 결혼식장으로 유명한 곳이죠. 예. 여기 웨딩홀이 이름이 뭐였더라? 아모르 웨딩홀입니다. 아모르 웨딩홀입니다. 자, 이제 왼쪽으로 가면 이제 버스터미널이고 가로수 도서관이고, 저는 오늘 책을 먼저 사야 되기 때문에 직진을 할까? 가로수 들렸다 가자. 가로수 들렸다 가자. 왜냐면 가는 길에 여기 다시 못 올 수도 있으니까 가로수를 들리는 게 낫겠네. 여기 이제 원형 교차로입니다. 여기 원형 교차로는 상당히 위험해요. 사고 많이 나요. 그래서 이 차도 내가 보내고 가려고 천천히. 응? 이 차도 보내고 갈 거예요. 요거 따라가면 되겠네. 됐어. 자, 이제 아이파크 아파트를 지나서 가로수 도서관으로 갑니다. 이 가로수 도서관이 우회전 하는 길이 있는데 저 앞에서 글로 가면 신호가 너무 더럽게 걸려요. 그래서 아예 직진을 쫙 해서 돌아가겠습니다. 아예.
직진을 먼저 해서 돌아가는 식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신호가 몇 번 테스트를 해봤더니 신호가 계속 걸리더라고요. 여기서도 신호가 걸리네. 아이 참, 신호 더럽게 걸리는구만. 야, 이거 갈 수 있겠나 이거. 방법이 없네. 직진하겠습니다. 그냥 신호가 걸리든 말든 직진해야 되겠네. 지금 뭐 상황이 이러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가로수 도서관 근처로 오긴 했어요. 지금 오긴 했는데 여기가 신호가 잘 걸려요, 상당히. 어우, 이 나오는 차들 엄청 많네. 여기서 넘어가면 저기서 또 걸리고, 저기서 넘어가면 다음에 또 걸리고, 이런 식이에요. 문제가 좀 많아요. 그렇지만 어쩔 수 없다. 자, 면도나 좀 할까? 오래간만에. 됐어. 자, 다시 직진합니다. 일로 가는 게 낫겠네. 일로 가서 저쪽으로 삐집고 들어가는 게 신호적인 측면에서 훨씬 이득일 것 같아요. 네. 아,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왜 나와 이 새끼야. 아유, 이쪽 서 있는 거야 그냥? 오케이. 난 네가 서 있는지 몰랐지. 내가 모를 수 있잖아. 그래 안 그래? 내가 모를 수 있잖아. 그래 안 그래? 내가 좀 모르면 안 되냐? 내가 좀 모를 수 있잖아. 그래 안 그래? 내가 좀 모르면 안 되냐? 내가 모를 수 있잖아. 그래 안 그래? 말해봐요. 진짜 나 죽이려고 그랬습니까? 당신을 위해 10년 동안 개처럼 일해온 날! 왜? 자, 여기 가로수 도서관 다 왔습니다. 여기가 주차장이 지금 아마 일러서 아마 자리가 있을 거예요. 좀만 늦으면 자리가 없습니다, 여기가. 자, 열려라 참기. 예. 자리가 한 자리는 있겠죠. 없네. 없으면 여기다가 가로 주차를 해야겠죠. 이렇게 가로 주차를.
자, 이제 동영상 그만 찍을게요.